して紅茶でも一杯いかがかしら。リオ、頑張るからね。
ルーラーの助力 が必要かな。
얘는 두 개 생긴 거였나? 린네하고 리오 생겼다는 건가?
リオ、頑張るからね。
ルーラーの助力が必要かな。
음. 아, 염순보드에서 몇 번 써보죠. 린네하고 이거 두 개 생겨가지고 저거 쓰신다고 그랬던 것 같은데.
あなたたちはここに現れるべきではなかった。眠れ。
무슨 이상한 천사 나오고.
行け。
아우, 렉 걸려.
前。侵入者。情けは無用。
어, 소리 잠깐 줄일게요. 이 정도? 아, 아, 이거 하면 그냥 이렇게 되는 건가? 뭐야, 계속 생기는데?
行け。前。侵 入者。
뭐 여러 명 이거 분신술 소환하는 건가?
誰も望んでいない未来。これ以上一歩も進ませはしない。
음.
前。
괜찮은지 잘 모르겠는데 실험할 때 보니까 계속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캐릭터는. 이거는 그냥 순간이동이고 이번은 그거고, 무한에너지 다 꺼져 있는데 그냥 쿨타임 돌면은 계속 도는 그런 캐릭터 같고, 에너지는. 얘가 그게 아니었나? 무슨 그거 신경 써야 된다고 했는데 일스 쓰고 에너지 그거 채우면서 해야 된다고 그랬는데 얘, 얘 맞나?
侵入者に情けは無用。行け。
얘 맞는 것 같은데? 음, 뭐 대강 이런 느낌이다? 일단 이백 채워보죠. 이백 채우면은 이게 공짜라고 그랬는데?
これ以上一歩も進ませはしない。
그 다음에 일스 어떻게 쓰라고 그랬는데?
前。侵入者情けは無用。
까먹었다. 어떻게 쓰라고 했는데 까먹었네요. 음. 뒤져.
さあ、坊や。
ルーラーの助力が
リオ、頑張るからね。
리오는 어떤가? 검색 좀 해봐야겠다. 린네 어떻게 쓰는지 좀 검색 좀 해볼게요.
リ オは一番大事なものを守るの。
저건
当たって。
뭐냐? 응?
그냥 이런 느낌이라고?
当たって。くるくるパン。いじめっ子にはお仕置きだから。
얘는 영역 신경 쓰는 건가? 뭐 대강 이런 식으로 때린 거고. 어.
いじめっ子には お仕置きだから。
이거 설명 안 써있나? 잠깐만요. 설명.
さあ、ボリオ、 頑張るからね。
여기 그거 없나? 캐릭터?
ルーラーの助力が必要かな。
공략. 스킬 쿨타임이 짧으며 스킬을 통해 에너지를 증가시키거나 소모, 꿈 게이지가 영이 되거나 가득 차면 린네는 특수 버프를 얻는다. 스킬을 활동해 에너지의 균형, 꿈 게이지가 가득 차면 현실 파괴가 발동되어 육 초간 지속되며 기간 동안 인멸의 환상. 꿈 게이지가 영이 되면 몽경 파괴가 발동되어 육 초간 지속되며 기간 동안 진리의 실체의 스킬 쿨타임이 사라진다. 뭐라는 거야 이거? 꿈 게이지가 가득 차면 현실 파괴라는 그 스킬이, 현실 파괴가 어디지? 현실 파괴, 진리의 실체, 인멸의 환상, 허실교차. 헷갈리네. 현실 파괴 발동, 육 초간 지속되면 기간 동안 인멸의 환상 스킬 쿨타임이 사라진다. 아, 이게 발동돼서 인멸의 환상이 사라진다고? 이 폭탄이, 폭발이 사라지고 시전은 최대 사십 포인트의 꿈 게이지를 소모한다. 정면에서 법진을 펼치고 인멸의 에너지를 볼을 다섯 개 하고 이거를 한다. 이거 두 번째 건데? 이슨데 그럼? 쿨타임 사라지고 꿈 게이지가 영이 되면은 몽경 파괴가 발동되어 육 초간 지속되며 진리의 실체 스킬 쿨타임이 사라진다. 이게 쿨타임이 사라진다는 것 같아요. 이게 인멸의 환상이 이백 되면은 가, 다 차면은 현실의 파괴 발동돼서 인멸의 환상 이거를 계속 쓸 수 있고, 이거 되면은 영이 되면은 몽경 파괴가 발동돼서 이거, 이건 그냥 무시해요. 진리의 실체 이게 무조 그게 영이면은 이걸 쓰고 이백이면 이걸 써라, 써라. 뭐 게이지가 있는데 그 게이지를 풀로 채우면 이걸로 쓰고 저 제로면은 이걸 써라. 뭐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런 느낌이고. 어디서 실험해보지? 결정. 결정작은 다 하셨네.
작전. 어디서 해보냐? 조금 할 데 없나? 어디서 실험해보고 싶은데? 이거 해도 돼? 리오 하시고 있었네? 바꿔서 해봐야겠다. 린네.
それがあなたの望む未来なら、あなたたちはここに現れるべきではなかった。これ以上一歩 も進ませはしない。
내가 이건 챙기는 거 맞고 약간 헷갈리는데? 이스가 이건가? 이스 쓰면 너무 많이 달고 쿨타임이 안 사라지는데? 이렇게 채우면은 그러네요. 이 번이 계속 그거 되네. 무한되고 여기 다음 다음 이거 뭐야? 이게 중간에 있는 게 그 무제한 그 쿨타임 되고 그 다음에 이거 쓰는 거 그런 거 아닐까? 한 번만 더 해보고 싶은데?
さあ、坊や。
아, 실험할 데 없나? 너무 빨리 죽어가지고 웬만한 거 그냥 연습 모드에서 해보죠. 아니면 연습 모드 그 엄청 단단하게 해가지고 하는 거 있는데 그거 갖다 해도 될 거예요.
あなたたちはここに現れるべきではなかった。
이거 이것부터 소환하고 일 스 쓰고 삼 스 쓰면은 에너지 다나? 삼 스 써도 된다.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최대한 채워주고 그 다음에 이 번 계속 쿨타임 없이 계속 쓰고 영 되면은 이거를 계속 쓸 수 있는 거지. 삼 번 아닌가? 그냥 끝나버리네. 설명 다시 볼게요. 잠깐 아이콘이 헷갈려가지고 이 번은 맞거든요. 일 번이지?
さあ、坊や。
쿨타임 떨어지는 게.
ルーラーの呪 力が必要。
연습 모드에서 하면 되니까. 공략에서 이거 아닌데? 공략 들어가면은 진리의 실체 일 번이네. 일 번이 그 일스가 그거 되는 거네요. 연습에서 연습하고
あなたたちはここに現れるべきではなかった。
보스 레벨 구십.
これ以上一歩も進ませはしない。
지정 몬스터. 이 정도?
そう、こうやって一歩ずつ
어.
一歩ずつ。
지금 다 찾아 있죠? 다 찾아 있으면은 일단 이 번 스킬 이렇게 계속 쓸 수 있는 거고. 응? 아닌가? 이 번, 이 번, 이 번 계속 썼다가 일 번 영 되면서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그리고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렇게 쓰는 거 아닌가? 한 번은 어쩔 때 쓰는 거죠? 떨어지고 떨어지면은 다시 영 이거 쓰고 계속 썼다가 삼 번 딱 써주고 이 번 쓰고 뭐 이런 식으로 쓰는 것 같아요. 이거 하고 다 떨어지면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썼다가 삼 번으로 때리고 이 번으로 따따따따따따 떨어뜨려야 되는데 좀 이상하게 떨어뜨렸고, 그럼 평타 쓰고. 이거 언제 써야 되는 거죠? 삼 쓰는? 아, 일 번 잘못 썼어. 이 번, 이 번, 이 번 계속 쓰고 그 다음에 영 다 떨어뜨리고 다시 따따따따따따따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삼 번 다샤. 아까 이 번 써야 되는데 이거 헷갈리게 쓰네 이거. 그 다음에 영 되면은 이거 이거 따따따따 따따따따 쓰고 이거 쓰고 S 쓰고 이제 이것까지 써가지고 써보자.
夢の中に 身を任せるがいい。
S 써가지고 다 때리는 거 하면서 그 다음에는 이거, 아 이 번이지 이 번. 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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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쓰고 일 번, 일 번, 이 번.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것 같은데? 쉬운 것 같은데?
身を任せるがいい。
음 이렇게 했다가 일 번으로 채워주고 다 채워주면은 이 번 쓰고 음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실험 보고 싶네요. 근데 이건 문제점은 지금은 그 계속 몹이 있기 때문에 때릴 게 있어서 계속 유지가 되는 거지, 유지 안 되면 또 그거 될 것 같은데? 그 식이 될 것 같은데?
음, 요렇게.
前。
이거는 알겠다.
さあ、ボーイ。
별거 없을 것 같아요. 나머지는
戦闘、リオ、頑張るからね。
실전에서 좀 쓰고 싶은데 실전 쓸 데가 있나?
リオは一番大事なものを守るの。くるくるパン。
다다다다.
いじめっ子にはお仕置きだから。くるくるパン。
그냥 이게 다겠지?
リオ、頑張るよ。当たって。エデン、リオの願いに応えて。
아, 너무 로리콘 같다. 이거 없으니까. 이게 요시노 같은 건가? 능력이?
くるくるパン。当たって。
어.
いじめっ子にはお仕置きだから。くるくるパン。
얘보다 아까 걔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음, 괜찮네요, 얘도.
さあ、ボーイ、リオ、頑張るからね。
얘 서포터인가? 서포터 능력이 좀 높고, 결계가 존재할 시 스킬 발동 후 별 미사일 한 개를 발사하고, 스킬 신성송과 발동 후 결계가 칠십오 퍼센트의 피해 감소 효과를 제공하고, 스킬 암양, 암야 성전을 발동 후 결계가 전장에 있는 적을 흡입한다. 음, 흡인? 암야 성전 방어력 이십 퍼센트 증가한다.
음, 영양 삼 퍼센트를 회복하고 결계가 존재할 시에 예강 성환을 발동 후 발 미사일 한 개 발송 발대 스킬 신성송가를 발동 후에 결계가 칠십오 퍼센트의 피해 감소 효과를 제공한다. 결계가 존재하면은 예강 성혼을 발동하고 미사일 한 개를 발동하고 신성송가를 발동 후에 결계가 칠십오 퍼센트 피해 감소 효과를 제공하고 스킬 임양성전이 발동 후에 결계가 전장에 있는 적을 흡인한다고? 아, 이것도 좀 신경 좀 써야겠네 그럼. 음. 어디서 실험을 몇 번 해보죠. 딜 얼마나 나온지 좀 보고 싶은데 무진회랑은 다 하셨겠지? 무진회랑 지금 백 층? 귀찮다. 무진회랑은 요- 너무 약해져가지고 요즘에. 왕실한. 음, 이건 아무거나 돌아도 뭐라 안 할 거예요. 어딨어? 니 그 아이즈 발렌슈타인 얘도 뭐 능, 능력 올라가는 거 있었었나? 아니다, 이거 냅두고 그러면은 원래 이렇게 썼었거든요? 이거 써보죠 뭐. 파티온 구제.
チーム？うーん。リオはママと組んでもいい？
귀여운 토카 녀석.
リオは一番大事なものを守るの。くるくるパン。
이렇게 결계 상성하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음. 대강 이런 느낌 같은데?
当たって。
음.
くるくるパン。
이런 매직 미사일 발사해야 되는 거고. 근데 데미지가 너무 안 바뀌는데 이거?
どうぞ、私が守ってあげますからね。
風よ。
이걸로 딜하는 건가?
リオは一番大事なものを守るの。
와, 에너지 왜 이렇게 없어? 얘로는 못하겠다. 얘 서포터라고 생각하고 딴 거 잠깐 하고 시작. 얘로는 금방 깼죠?
それがあなたの望む未来なら。
어?
あなたたちはここに現れるべきではなか。これ以上一歩も進ませはしない。
음.
夢の中に身を任せるがいい。
그리고 오, 왜 이렇게 많이 달아? 회복 같은 거 해주는구나. 근데
前行け。夢の中に身を任せるがいい。
일단 채우고 이 번 쓰고.
前前援助。
뭐야, 죽었네? 아, 나 이거 구경하려고 하는 거군요. 잠깐,
さあ、坊や。
너무 이것만 신경 썼다. 이거 발판도 해야겠다. 데미지는 잘 나오는 것 같아. 데미지는 괜찮은데?
あなたたちはここに現れるべきではなかった。眠れ眠れ。
딴딴 딴딴딴딴 계속 때리고. 어디 갔어? 이 번, 이 번, 이 번
前前行け。
이렇게 계속 써서 채워주고. 이거 같다.
侵入者
와, 개빠른데 이거? 이런 식으로 한다고? 일단 이거는 이해했거든요. 근데 또 삼 번 어떻게 섞고 뭐 그런 거 그런 거는 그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만 해도 데미지 계속 나가는데?
坊や。
네, 스킬이 계속 나가서 오, 굿. 괜찮은 캐릭터 같아요. 또 할 거 없나? 망 말고 좀 엄청 강력한 거. 망씨는 다른 거? 아니면? 얘도 한번 해볼까? 망 한 바퀴 돌죠? 저거 피해 플러스 없구나. 없는데도 세네. 효과 귀여워. 오랜만에 보네.
あなたたちはここに現れるべきではなかった。
이렇게 있죠? 이거 다 채워주고 일 번 쓰고 이 번, 이 번.
侵入者前
오, 일 번 계속 써서 채워주고 그 다음 이 번 X 쓰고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계속 쓰고 일 번, 일 번,
では無用。
일 번, 일 번 썼다가 지금 다 차면 이 번 계속 써주고 떨어뜨려주고. 오케이, 오케이.
まだ終わっていない。
음. 와, 얘 좋다.
さあ、坊や。
한 바퀴만 더 돌고 마응이 그나마 좀 잡는 맛이 <laughs> 그나마 있네. 더 강한 거 나중에 물어봐야겠다. 요즘에 더, 더 컨텐츠 나온 거 있나?
あなたたちはここに現れるべきではなかった。
처음엔 좀 평타해주고. 아이씨.
前、前。夢の中に身を任せるがいい。
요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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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따따 따따따 따따따. 아, 피해 피해. 이 번 이 번
前。
계속 날려주고. 그냥 안 보고 날려도 안 맞네. 안 보고 날리면 안 되고요. 좀 가서 때려줘야 되고. Good good.
さあ、坊や。
어, 파헤치는 정도로 한번 해볼까?
ル ーラーの助力が必要かな。
파헤치는 건 더, 더 내가 따로 보고 와야 될 것 같아. 지금 일단 이거 린네 그 혹시 궁금해 하실까봐 이 정도로 돼 있고, 레벨업은 칠십삼 결정, 결정자 다 돼 있으시고, 세피라는 이거 끼셨고요. 세피라 짝 돼 있는 거고, 천사작은 천사는 이거 끼셨네. 천사 좀 봐야겠다. 서번트 소환 상한이 세 명에서 여섯 명까지 증가? 아까 아홉 명 아니었어? 아, 상한이야 그냥? 아홉 명 더 소환하는 줄 알았는데. 서번트가 입히는 피. 아, 서번트구나. 그게. 그게 꿈 게이지가 백 이상 되면 공격력 육 초간 이십오 퍼센트 증가한다. 꿈 게이지가 백 이하가 되면은 스킬 피해가 육 초간 이십오 퍼센트. 뭐야, 이거 계속 증가하는 거잖아. 꿈 게이지가 백 이상이 되면은 육 초. 아, 육 초 동안 이게 올라갈, 가면서 공격이 올라가고 거기서 최고점을 찍고 계속 떨어지면은 이제 이십오 퍼센트가 또 증가하고, 중복 발동 시 시간이 리셋되면 효과는 축적되지 않지만 그래도 공격력 이십오 퍼센트 올라가는 거를 이거를 얘, 얘를 린네를 잘 활용하면은 계속 그게 된다. 뭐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에이, 그렇게 만든 캐릭터 같대. 린네가 보스 및 정예 타입 적에게 대한 피해가 삼십 퍼센트 증가한다. 서번트 린네가 제공하는 효과가 오십 퍼센트 증가한다. 뭐 그렇다고 합니다. 오케이. 이걸로 끼셨고요. 나머지 또 좋아 보이는 거 이미 서번트가 전장에 있으시 린네. 아, 이건 필요 없겠다.
모든 피해를, 아, 이것도 필요 없고, 공격력 쪽은, 쪽이 더 나으니까 시점마다 마력 피해가, 이거는 잘 모르겠다. 이거는 좀 그거 괜찮을 수도 있고. 소노가미 리오와 동시에 출전했다면 공격 방어로 최대지. 아, 이거는 같이 가도 뭐 공격력, 공격력 방어력 최대 에이치피 이것만 보고 가도 십 퍼센트 올라가는 거면 꽤 높거든요. 요시노나 이런 거, 요시노 미쿠급은 아닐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래도 요시노가 이십오 퍼센트였나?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저것도. 유대도 해주신 거 해주셨고, 보석은 조금 덜 하셨는데 어차피 이거 중요한 게 이거 뭐야, 비스르구 다 끼신 거 아닌가? 못 꼈지. 못 껴야 되지 이제? 화실교차. 음, 그냥 요랬다. 지금 개주님이 안 계셔가지고 정확히 모르지만 일단 여기까지 마무리하죠. 이거 잘 체험했고요. 재밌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자. 대화라도 마칩시다. 튀자 튀자.